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파워볼 스윙 및 오토 프로그램에 관해 다루는 채널 파워볼 오토 정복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워볼에 대한 초심자이신 여러분들을 위하여 동행복권 파워볼 게임 전략 및 파워볼 시스템에 대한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어느 정도 파워볼에 대한 게임 전략 및 파워볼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굳이 시청 안 하셔도 되는 영상이지만 그래도 아시는 분들도 기초를 다지기에는 좋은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행복권 파워볼 게임 전략에 대해서부터 다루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하시는 생각이 무엇이죠? 저는 동행복권 파워볼 게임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이러한 문의가 쪽지로 거의 매일매일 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답변을 해보자면, 여러분들은 동행복권 파워볼 게임 베팅을 하시기 전에 기본적으로 다양한 파워볼 게임 베팅 방법에 대해서 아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동행복권 파워볼이 무엇인지부터 다루어야 한다는 것이네요. 네, 동행복권 파워볼이 무엇인지부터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로또 아시나요? 네, 로또는 모르는 분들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파워볼은 로또랑 다를 바가 없는 게임입니다. 국가에서 수탁 사업자로 선정된 동행복권에서 발행하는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즉 국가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라고 보셔도 무방하다는 거죠. 그 때문에 현재 가장 안전한 베팅 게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매우 편하실 겁니다. 쉽게 말해드릴까요? 국가가 인정한 도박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로또는 일주일에 한 번 추첨을 하는데 파워볼은 언제 추첨을 하냐고요? 파워볼은 매 5분 1일 기준 총 288회차가 진행됩니다. 제가 수년간 파워볼을 분석해본 결과에 대해서 말해보자면 평균적으로 8회 이상의 줄이 하루에 한 번, 5회 이상은 5번에서 6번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 10번 이상도 나올 수 있으니 줄은 엔간하면 여러분들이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건 참고만 해주세요. 본격적으로 파워볼 분석을 통한 베팅에 대해 알아볼까요? 파워볼 줄에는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드릴까요? 홀만 4번 나온다든지, 짝만 4번 나온다든지, 아니면 데칼코마니가 나온다든지 등등등등이 있습니다. 결국 이런 줄을 잘 타셔가지고 연속적으로 이득을 봐야만 파워볼을 통해 최종적으로 이득을 볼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줄을 오토 프로그램으로 실수 안 하도록 잘 설정하셔서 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듯이 그냥 감으로 때리시면 잘 될 때랑 안 될 때랑 차이가 너무 심하다는 것이죠. 파워볼은 가장 기본적인 줄인 홀줄, 그리고 짝줄을 포함하여 위에 말씀드린 줄들의 종류를 모두 포함하면 하루에 줄을 잡을 기회는 더욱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5개 이상 줄이 5번에서 6번 정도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종류가 3종류로만 따져도 15번에서 18번이 됩니다. 사실 줄 종류는 더 많습니다. 이것은 제가 추후에 유튜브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볼 줄을 잡을 기회가 많아진다는 곧바로 이득을 볼 확률도 같이 올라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쉽죠? 마틴게일 배팅법이라든지 자기만의 배팅 스타일에 맞게 배팅을 하셔야 하며 기본적으로 파워볼 전략을 세우기 전에 많은 경험과 파워볼 게임을 보실 줄 알아야 합니다. 파워볼 분석법은 진짜 수도 없이 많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분석들이요. 파워볼 게임은 5분 간격으로 게임으로 총 288회째까지 진행되고 있어 또 한대 중소게임, 언오버 게임, 홀짝 게임 등 다양한 종목의 게임들이 진행되고 있으며 기본적으로 유출픽과 조작이 없기 때문에 안전한 게임입니다. 보통 패턴 분석이라고 해서 많은 유저분이 이용하고 계신 파워볼 전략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같은 패턴의 방식이 나타나기 마련인데요. 파워볼 게임은 통계 확률에 기초한 게임이기 때문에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파워볼 전략을 짤 수만 있다면 승률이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사람이 직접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파워볼 전략을 짜기는 어렵죠. 파워볼 배팅 전략을 짜기 위해서는 다양한 정보를 통해 유저분들 스스로 맞는 전략을 만들어내는 것이 옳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며 오토 프로그램을 써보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파워볼 정복자 채널이었고 추가적으로 한 달 안에 1,000만원에서 1억으로 만든 오토 서식이 있습니다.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다면 유튜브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